디제이 제드사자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많이 안 했잖아요. 어, 제가 용량도 없고 핸드폰도 잘 안 쓰고 그래서 많이 못 찍었는데, 지금은 방송 채널 만드는 법일 수도 있고, 아니면 지금 여기서 제드사자, 사자제드 이런 걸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고, 이걸 못, 모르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렇게 계정이 만, 많이 만들어 놨잖아요. 근데 만약에 이렇게 영어가 되어 있는 거 몇 개가 있, 있죠? 그때는 여길 아무 때나 악어나, 제가 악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악어를 가서 유튜브에서 잠깐 여기서 이런 다음에 이러고 채널 만들기가 있어요. 이걸 만든 다음에 만들면 이게 다 사자제드처럼 돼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셔서 이 계정을, 아까 그 계정을 해, 이걸 하, 이거, 이거 해갖고 프로필을 바꾸는 게 있어요. 따로. 이렇게 사진 수정이 있죠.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바로 됩니다. 이제 되고요. 이렇게 하시면 유튜브에서 다 정리 한번 해드리고 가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계정을 먼저 만들어요. 계정 만들고 그 다음에 유튜브 어딘가에서 댓글을 달아요. 채널을 만들고 그 다음에 구글에 들어가서 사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간단하죠? 일 분 오십삼 초나 걸려요. 이거 하지, 근데 뭐지? 방송을 하고 싶으면 채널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시도를 한 몇 번은 해야 돼요. 그러니 방송하시고 싶은 분들은 계속 노가다를 뛰셔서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이젠 안녕히 계세요.